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십이 TOTY 메시 시세입니다. 우선 실축 메시에 대해 먼저 말하면요. 최근 경기를 보면 aging curve가 온 듯하지만 발롱도르 일곱 개를 받을 정도로 축구계의 신이에요. <laughs> 제 생각에 실축에서는 호날두가 메시한테 한참 아래라고 생각하고요. 호날두의 득점력은 뛰어나나 경기 지배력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메시와 같은 선수를 피파에 구현했지만 실제 축구 지능 같은 것은 구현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 게임에서는 호날두가 메시보다 우월하죠. 호날두는 피지컬을 바탕으로 성능도 좋죠. 피파에서 기본 피지컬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시세 그래프를 보시면 물량이 공급되면서 둘 다 하향 곡선이지만 메시가 스탯이 높음에도 백억 이상 차이가 나요. 선수의 시세는 재료값, 거기에 프리미엄, 성능, 미패, 감성, 실축이 합쳐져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해요. 위 공식으로 시세가 결정된다 생각하는데 백십 재료값이 구십억이라 가정하면 프리미엄이 칠십 퍼센트, 육십억 정도밖에 안 붙었네요. 이번 메시는 타 시즌과 비교해도 매우 잘 나왔어요. 그런데 타 시즌에 비해 프리미엄이 덜 붙었네요. 급여와 히든 차이보다는 실축 반영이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기대치에 비해 골과 어시에 대한 수치가 낮아요. 메시는 성능보다 실축과 감성으로 쓰고 있죠. 현재 실축에서의 성적이 이십이 토티에 반영되어서 가격이 낮게 형성된 것 같아요. 이십이 TOTY 가격이 오르려면 공급이 제한되거나 유명 인플루언서의 사용 및 홍보, 챔스에서의 성적, 이것들이 반영돼야 오를 듯하네요. 이월 십육일 레알과의 챔피언스 경기에서 메시는 좋은 경기력을 보이다가 피케이에서 실축을 했죠. 이번 경기는 아쉬웠지만 다음 챔스 경기에서 잘하면서 팀도 승승장구하면 시세가 급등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음바페도 이번 경기력 계속 보여주면 이번에 성능도 잘 나와서 육백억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음바페 보고 저도 음바페 넣고 팀가에 고민했거든요. 프랑스 국대 한번 그냥 스쿼드만 짜봤었어요. 아, 번외로 이십이 TOTY 손흥민 사카는 오카 가격이 사천 이상 유지되면 시세가 오를 듯하네요. 삼 카에서 사 카 강화도 마찬가지고 리스크 대비 이득이 너무 커요. 비용과 확률 따졌을 때 그에 따른 마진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메시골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제 생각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